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경기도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이블록 분양을 위한 민간 사업자를 모집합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엘에이치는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이블록에 대한 주택개발 공모리츠 민간 사업자 공모를 진행합니다. 해당 사업은 건설사와 금융사 등 민간 사업자가 리츠를 설립하고 리츠에서 사업부지를 매입해서 아파트를 분양합니다. 엘에이치는 참가의향서와 사업신청서를 받고 칠월 중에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과천지식정보타운 마지막 민영 아파트 분양인 에스이블록은 올해 하반기에 사전 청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김종천 과천시장은 올해 초 신년사를 통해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이블록에 대해서 올해 안에 분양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토부 자료 등에 따르면 단지는 과천지식정보타운 에스이블록 현장으로 전용면적 육십이하 칠백팔십삼 가구를 분양합니다. 이번 현장은 당초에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으로 추진되었으나 과천시의 사업 변경 요청에 따라 엘에이치에서 민영 분양으로 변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사업지는 주변의 초등학교와 중학교, 공원 용지 등이 있으며 래미안슈르 아파트 등 기존 과천 도심이랑 가깝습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옆에 위치한 에스일블록 아파트는 백구십이 가구 모집에 십만 명이 넘게 몰리면서 평균 경쟁률 오백삼십사 대 일로 일 순위 마감됐습니다. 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 거주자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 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십오 이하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 선정하며 일 순위는 청약 통장 가입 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